교리는 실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 이야기를 여러분 들어보시겠어요? 제 친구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에 한 여자 젊은 집사님이 암에 걸렸거든요. 그래서 투병 중인데 이분도 너무 갑자기 몸에 심각한 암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절망도 있고요. 온 교인들이 이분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분이 지방에 공기 좋은 곳으로 요양차 내려가면서 목사님께 찾아와서 기도를 부탁했답니다. 목사님이 그분을 위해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까? 기도하는데 그날에는 마음에 이분을 치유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안 나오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선포하는 기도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이런 거죠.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집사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버지는 딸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가 되십니다. 등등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성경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선포한 겁니다. 이게 교리거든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는 게 교리라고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성령님이 누구신지 다 그게 교리란 말이죠. 교리로 기도를 한 거죠. 그런데 기도하는 동안 목사님은 너무 감격이 생겨서 하나님에 대한 그 감격이 올라와서 많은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기도 끝나고 나서 그 집사님을 봤더니 얼굴이 눈물로 범벅이 됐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은 지방으로 내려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분이 이제 연락을 해왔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이 그때 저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치료를 위해서보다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셨는데 제가 그 기도를 들으면서 제 마음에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고 하는 확신이 분명해졌습니다. 기도할 때도 믿음이 생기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확신이 생겼고 지금도 매일매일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삽니다. 그러다 보니까 놀랍게도 제 마음에 불안이라든지 두려움과 근심이 떠나갔어요. 그리고 마음에 놀라운 평안함이 임하고 매일 소망 가운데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고백을 보면 교리가 이 육체의 질병으로 힘들고 어려워하고 있는 이분을 든든히 세운 거거든요.